2025년 5월 17일 일용할양식 말씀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 16절 요절 7절. 제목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매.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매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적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의 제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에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남유다 왕 히스기야는 25세 때 왕이 되어 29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히스기야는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그는 여러 산당들을 제거했고 주상을 깨뜨렸고 아세라 목상을 찍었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부숴버렸습니다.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만을 의지하였습니다. 유다 여러 왕 중에 히스기야와 같은 왕이 없었습니다. 그는 여호와께 연합하여 여호와를 떠나지 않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런 히스기야와 함께 하셨고 히스기야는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습니다. 반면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 여호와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않아서 심판을 받았습니다.
앗수르의 왕 살마네셀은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를 함락시킨 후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서 앗수르의 여러 성읍에 두었습니다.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산헤립을 달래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어 자신이 앗수르의 반기를 드는 범죄를 행했다고 말했습니다. 산헤립은 그런 히스기야에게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내게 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과 여호와의 성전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조공으로 앗수르 왕에게 주었습니다. 히스기야가 믿음이 약해져 두려움에 빠졌을 때 형통하지 못했습니다. 적용. 형통의 비결이 어디에 있을까요? 한마디, 여호와께 연합하여 떠나지 않는 것.